자, 이제 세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계세요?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뵙습니다.
네, 오랜만입니다.
네, 아우, 이 집이 전체적으로 와, 완전 화이트 톤으로.
어서 오세요.
네, 그렇네요. 아니, 이게 지금 우리 데시앙 서른 평이잖아요. 아, 인사부터 먼저 해야겠다.
네. <laughs> 안녕하세요.
인사, 인사 좀 해주세요. 우리 두 분 다, 다 나오셨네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제 연제롯데캐슬데시앙 스물다섯 평 옆에서 이제 소장님 권유로 살다가, 예, 또 요번에 또 권유로 <laughs> 서른 평에 이제 이사 오게 된, 예, 신혼부부입니다.
네. 네. 네, 권유로. 네. 네. <laughs> 네. 아, 네. 아우, 두 분 너무 이쁘시고 아름다우시고 보기 좋습니다.
네.
우리가 그때 처음 계약했을 때가 저기 원래 대연동 하려고 하셨잖아요.
네.
그런데 이제 제가 연산동 놀러 가자. 어, 아니 뭐 그냥 집 사러 가는 게 아니고 놀러 가자 했는데 그게 인연이 돼가지고, 예, 데시앙 스물다섯 평을 그때 매매하셨고 그날 바로 계약하셨다, 그죠?
보여주셨죠? <laughs> 그러게요. 예. 맞아요. 네. 바로
예, 제가 요 집 괜찮은 집이라고 해서. 그리고 한 지금 한 이 년 조금 더 지났나요?
거의 딱 이 년 조금 지났네요.
예, 그리고 지금, 지금 보고 있는 이 집이 나름 또 좋은 조건이 돼서, 그죠?
네. 좋은 조건에 또 타이밍도 너무 좋았고, 예.
예, 맞아요. 또 우리 그때 샀던 집도 적당히 잘, 저, 적당히 아니고 아주 잘 <laughs> 매도도 했고, 예, 그렇게 돼서 이제 새롭게 또 같은 아파트에서 근데 이사하는 게 보통은 많기는 한데요.
네. 매도도 네. 네.
아이 키우시는 분들이 주로 아이 유치원을 옮기기가 조금, 뭐 학교 옮기기가 좀 이래서 가시는데, 아직 두 분은 이제 신혼이시니까 자녀가 없으시잖아요.
네. 맞아요.
근데 같은 아파트에서 옮기기 쉽지 않거든요. 그런 결정을 하신 이유가 있어요?
아무래도 일단 뭐 아파트에 대한 만족도, 주거 만족도가 좋았고, 뭐 그게 교통적인 거나 뭐 조경, 그다음에 뭐 아파트 주차 이런 거는 다 편했고 그렇기 때문에 살아보니까 일단 쭉 살 수, 사는 것도 괜찮고, 뭐 그런 좀 부동산적인 이야기로도 뭐 이제 가격도 시세도 이제 어느 정도 따라가고 있고 이렇게 생각이 들어서 조건인 것 같아가지고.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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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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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러니까 뭐 실거주도 그렇고 이제 전체적인 만족도라든지 이런 것도 좋았고 앞으로 투자적인 그런 부분 뭐 이미 한번 경험하셨으니까 한 번 더 그런 확신을 가지고 우선 오늘 집 소개 좀 간단하게 구경도 좀 하고, 예, 할 건데요.
네. 네. 네.
우리 아까 들어왔던 입구부터 너무 이뻐요. 조명이 이게 지금 서른 평 사이즈에 나오시는 우리 공간이 아니거든요.
네.
네, 이렇게 나와가지고 진짜 멋집니다. 이게 그 전에 매도하셨던 분이 만약에 지금 이 집을 다시 본다면 어, 우리 집이 맞나? <laughs> 아, 하실 것 같아요.
네.
우리 뭐, 뭐부터 좀 볼까요? 우선 <laughs> 어디부터 보여주고 싶어요?
이렇게, 아, 뭐 저희가 사실은 뭐 보여주고 싶은 것도 그런 것도 있겠지만 저희가 이 집을 매수할 때 또 너무 정보를 찾기가 어렵더라고요.
예, 예, 음. 네. 예. 네, 예,
그러니까 좀 칠이 타입을 보고 싶은데 이렇게 뭐 유튜브에 공개된 집이 많이 없는 것 같아서 저희가 또 저희도 그렇게 도움을 받았으면 받았듯이 뭐 도움 드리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예. 음. 음, 음, 음. 아, 데시앙의 칠이 타입을 앞으로 찾으신 분들에게 아, 요런 식으로 사이즈고 꾸미면 이렇게 된다.
예. 네, 예, 예. 구조나 네 보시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아, 아유, 감사합니다. 예, 예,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되겠네요.
예. 네.
예, 그래서 어디서, 어디서부터 볼까요?
뭐 현관부터 조금씩 소개를 해드리면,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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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희가 디딤석을 조금 늘렸거든요.
네. 네.
어, 이제 여기 공간을 조금 밟고 나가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공간을 조금 확장했고, 그리고 세- 네, 맞습니다.
음. 아. 네네네. 예. 예. 어차피 저 뒤에 공간이 많이 있으니까 요거를 좀 여유감 있게, 예, 디딤석을 좀 넓게, 예, 이렇게 하셨고.
예. 네. 저희가 아무래도 <laughs> 셀프 인테리어처럼 이렇게 하다 보니까 뭐 이제 타일 같은 것도 저희가 구매하러 고르러 다니고 타일러도 섭외하고 이러다 보니까 애로사항이 좀 많았었는데 뭐 이렇게 센서 등 설치하고 이 장은 저희가 교체를 했거든요.
음, 음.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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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네. 아, 직접 하셨어요?
네, 저희가 이제 <laughs> 아 직접 뚝딱뚝딱은 아니지만 이제 직영공사라고 하죠.
네. 아, 직접 뚝딱뚝딱을 하셨단 말이죠. 아, 그건 아니고. 예, 예, 예.
그러니까 예, 예, 이제 그 가구하시는 걸 섭외해가지고 저희가 이런 식으로 하고 싶고 실측을 받고 저희가 그래도 대신에 이제 뭐 어떤 식으로 하시, 하고 싶은지 이런 거는 와이프가 또 그려서 보여드리기도 하고 해가지고.
직영공사. 아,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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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음, 음. 아, 여기 원래 자리가 요런 비슷한 모양의 수납장이 있긴 있거든요.
네네.
근데 요거를 이제 조금 요렇게 하셨고, 우선 집을 좀 계속 볼 건데 비용이 좀 많이 들었을 것 같은데.
어 근데 저희가 항상 추구하는 게 가성비 인테리어를 진짜 추구하기 때문에 그래서 또 직영공사 이게 셀프 인테리어를 하는 이유기도 하고 해서
예, 예. 예, 예, 예. 아, 얼마 정도 대략 뭐 어바웃으로?
천오백 정도
천오백. 와, 이 영상을 인테리어 사장님들이 싫어하십니다. <laughs> 인테리어 쪽으로 일을 하시는 건 아니죠?
아, 아닙니다. 그냥 저희가 관심이 많아서 둘이서 머리 맞대고 네, 엄청 고민을 많이 하는.
예. 아, 그러니까 이게 이제 비용적으로는 천오백이지만 두 분이 이제 들어갔던 그 에너지와 시간을 또 돈으로 환산한다면 당연히 그 플러스라고 보면 되고, 어쨌든 현금으로는 그 정도가 들어갔지만 두 분의 노력도 우리가 무시를 하면 안 될 것 같습니다.
맞아요. 네. 네.
그렇죠?
그렇죠.
예, 아, 예, 이쪽 공간도 너무 이쁘게 돼 있고, 예, 어디를 좀 볼까요?
어, 뭐 이렇게 순서대로 들어가요.
음, 순서대로.
드레스룸, 저희가 항상 제일 작은 방은 드레스룸으로 사용했었는데 시스템 옷장을 저희가 해가지고.
예, 예. 네, 아, 네. 네네. 요 방은 아예 드레스룸 으로만 쓰네요.
네. 네.
아, 이 가구도 요게 이제 요거는 들고 오신 거잖아요.
맞아요. 예.
그렇죠? 아, 네네.
원래 맞춰져 있는.
우리 신혼부부의 그 화이트 톤이 잘 느껴지는 집입니다. 정말 너무 깔끔하게 잘 하셨고, 우리 바닥도 보면 요것도 하셨어요.
네. 네.
원래 보고 다 이제 공사를.
네, 마루를 걷어내고 요건 강마루라고 불리는데 뭐 요새 거의 신혼부부들이 많이 하는 거 타일이나 강마루 중에 많이 하시는 걸로 아는데
네, 요거는 뭘로 들어간 거예요? 네네네. 아, 네.
음, 요것도 어쨌든 바닥까지 전부 다.
네.
근데 천오백.
<laughs> 벽지도 다 하고, 네, 공작이 좀 많았습니다.
아, 벽지까지. 예, 예, 이렇게 하고. 우선 제가 전체적인 거실하고요, 주방의 느낌을 좀 보여드릴게요. 우리 데시앙 서른 평이 다른 아파트 팔십사랑 비교하면 그렇게 차이나게, 어, 이렇게 작지 않거든요.
공용 공간 넓게 잘 했어요.
그게 맞아요. 그런 공간들이 잘 나왔어요. 그래서 근데 여전히 또 우리 서른 평이 아직 매력적인 집들이 사실 좀 있거든요.
음.
예, 그런 부분들 감안하면은 정말 괜찮은 거. 우리 거실부터 한번 볼까요? 예, 예.
네.
거실에 보면 요, 예.
아, 실링팬 요새 진짜 다들 많이 하시니까 요새는 뭐 인테리어를 넘어서서 약간 기능적으로도 너무 좋다 보니까 저희도 이제 원래는 거실에만 있었었는데 이제 이번에는 안방에도 같이.
예, 예. 음, 음, 음. 네. 예. 네. 아, 그러면 이게 이제 써보니까 그 전에 집에도 하셨어요.
네.
어떤 게 좀 좋아요?
아무래도 공기 순환이나 저희 이제 자연풍 같은 느낌이라 간절기에 특히 너무 좋고, 네, 그러면서 더울 때 조금 에어컨 틀기도 애매하고 뭐 선풍기로는 덥다 할 때 딱 좋은 느낌 저는.
예, 예. 아. 네네네네. 예, 예. 음, 음. 딱 좋은 느낌.
그리고 에어컨도 이제 빨리 공기 순환 시켜주고.
예, 예. 공기순환 되고 확실히 좀 뭐 약간 에너지 절감도 되고 인테리어적인 또 그런 부분도 좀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네.
아, 그리고 간접 조명까지도 다 하셨어요?
저는 이제 인테리어 하면서 제일 가성비가 좋은 공사라고 생각하는데 간접 조명이 이제 분위기를 확 바꿔주니까 가격은 뭐 이런 한 구에 뭐 이만 원대 정도거든요.
예, 예, 예. 네. 네.
그래서 토탈 했을 때도 가격이 그렇게 안 나가기 때문에
아, 네. 아, 조금 인테리어 쪽에 어떤 센스가 확실히 있으신 것 같아요.
<laughs> 와이프가
예, 예, 저 친구들이 잘 있네요. <laughs> 그 제가 이 집을 추천했던 이유가 사실은 요 view거든요. 요 화면으로 담으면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는데 우선은 거실 view도 이렇게 시원하게 나오지만 저 멀리 황령산도 보이고요. 좀 이따가 볼 뒤쪽 view도 어, 되게 잘 나왔어요. 그렇죠?
개방감이 너무 좋더라고요.
맞아요. 요 티비도 멋스럽게 깔끔하게 선 없이 잘 해주셨습니다. 그럼 주방도 한번 볼까요?
네.
어, 주방, 주방에 식탁도 큰 거 하셨네요. 원래 이거였나요?
네, 저희 아니요, 저희 바꿨어요 이번에.
예, 이제, 이제 좀 큰 평수를 못 따고, 그죠?
<laughs> 네, 네.
<laughs> 이제,
와이프가 이제 당근의 온도가 많이 올라갔어요.
아, 그래요? <laughs> 그렇고, 주방도 깔끔하고, 주방도 보시면, 어, 공간감이 우리 웬만한 팔사 못지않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잘 나왔고, 냉장고장 한번 좀 소개해 주실래요? 이것도 뭔가 손을 좀 대신 것 같아요.
근데 냉장고장도 전체적으로 철거를 했다가 새로 짰고, 왜냐면 얘가 이제 요즘은 다 키친핏을 많이 하는데 둘 다 음식에 그런 요리 욕심이 있어가지고 좀 식자재가 많이 쓰다 보면 부족하더라고요.
예. 음. 음. 네네네.
그래서 그렇진 않지만 먹는 걸 좋아해서, 예, 식탐이 많다 보니까 그래서 튀어나올 수밖에 없는데, 그럼 요 튀어나온 사이즈에 맞춰서 이제 냉장고장을 짜자 해서 맞춘 게 이 정도고, 이제 문을 열어도 부딪히지 않게 그래서 짰고, 그다음에 요 길이만큼 가지고 됐고, 근데 뭐 저런 이제 안에 이제 필름이나 이런 가구제라고 불리는데 이런 것까지 이제 맞춘다고 좀 같이 고민을 했었습니다.
아, 두 분 요리를 잘 하시는구나. 예, 욕심은 있다. 네네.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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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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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요것도 되게 지금 우선 요 자리는 원래대로라면 김치 냉장고 자리잖아요.
네네.
네네.
그거는 지금 이제 쓰지 않으시니까 요렇게 수납장이랑 요 가운데 공간을 뭐라 그러지?
보통 오픈장인데 홈바, 저희는 홈바 이렇게 많이 부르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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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거는 기계는 뭐예요?
이거는 전자동 커피 머신인데, 네, 지금 조금 쉬고 있습니다.
아, 커피. 아, 쉬고 있어요?
<laughs> 예, 예, 예.
지금은 휴, 휴점?
네, 자주 사용을 안 해가지고.
예, 아직 오, 아, 오픈을 안 했고.
네.
이렇게 보시면 이쪽 공간은 이렇게 전체적으로 조금 손을 보셔가지고, 아, 너무 이뻐요. 예, 예.
와이프 또 여러 가지 이런 뭐 기능적인 거 이런 것도 같이 고려를 해서 뭐 이런 데도 뭐 청소기장 이렇게 사용할 수 있게 청소기 넣어놓고 이렇게 사용할 수도 있고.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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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하. 오, 깔끔하다.
네.
예. 저희 집이랑, 예, 바꾸실래요?
로비 <laughs> 저희는 좋습니다.
<laughs> 네.
어, 좋죠.
<laughs> 저희 소장집을 알기 때문에.
네. 네.
<laughs> 그리고 저기도 끝장이 여기가 지금 안 보이실 텐데 뒤편에 이제 청소기장이거든요.
예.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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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요쪽에.
네네.
아.
이제 원래는 그냥 이제 안에 가구장이었는데 지금은 네, 로봇 청소기 넣.
예. 아. 여기도 수납을 또 살려서, 그죠? 아. 인덕션이랑 어, 식세기도. 이 식세기 어디 거지?
네. 삼성 겁니다 요새.
아, 요즘, 예, 삼성 로고가 안 들어가네요.
요새 요즘 버전부터는 네, 터치로 이렇게 열립니다.
아, my God.
<laughs> 네.
아, 멋지네요. 이렇게 돼 있고, 요거는 지금 필름지를
맞아요.
네.
하셨죠. 요 위에는요?
위에도 필름지를 했어요.
이야.
사실 요거는 저희가 창문 안 했었는데 와이프 실력으로 창문 필름을 보면 아예 셀프로 안쪽에 그래서 아직
네. 예. 예. 셀프로? 이야.
가까이 보면.
못했는데.
예, 아니, 이게, 뭐, 우선 간, 인테리어에, 이, 뭐, 보세요. 수전 쓴 것만 봐도 관심도 있으시고, 요 필름지 쓴 요 색감 고르는 것도요. 우리 지금 신축에 분양하는 아파트 못지않은 색감이나 이런 조화를 잘 하신 것 같아요. 그리고 좀 열어볼 건데, 옆에 다용도실 공간이, 이게 여러분 지금 서른 평 칠이 타입이거든요. 이렇게 넓습니다. 여기 뭐, 침대 이런 거 한 개 더 놔도 <laughs> 이렇게 크게 잘 나와 있어요. 그래서 데시앙 칠이 타입 보시는 분들은 요 공간도 어, 놓치지 마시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제 그리고 작은 방 한번 더 보러 갈까요? 이 방이 더 크잖아요, 그죠?
그렇죠. 여기는 이 방이 좀 크게 나왔더라고요, 많이.
예, 예. 그쵸. 하, 이 방은 지금 남자들의 로망이 있는 듯한 느낌의, 예, 제가 처음에 사실 이 방 보고 게임을 좋아하시나 했는데, 게임을 좋아하십니까?
여기가 상당히. <laughs> 제가 컴퓨터 하는 걸 좋아해가지고 와이프랑 게임은 이제 졸업을 했고 뭐 이제 뭐 다른 뭐 주식 볼 때도 좀 사용하기 좋고 뭐 여러 가지 멀티태스크하기 너무 좋아요.
예, 예. 네, 네, 예, 예. 아, 주식도 하시고, 부동산으로도 사팔사팔도 잘하셨고, 예, 지금, 네.
사실 다다익선이어가지고. 네. 관심이 많습니다. 네. 소양인동이가지고 많이 열받았어요.
예, 지금 보시면 지금 보고 있는 이 방이 안방 맞은편 방인데요. 어, 우리 입구 방 했던 봤던 방보다 사이즈 감도 훨씬 더 크고요. 그리고 제가 또 이 집을 추천했던 이유가 뒤쪽 편으로도 이렇게 시원한 view가 나옵니다. 오늘 날씨가 조금 흐려가지고 아쉽긴 한데 그래도 정말 이렇게 개방감이 좋지 않아요. 그래서 앞뒤로 전부 다 개방감이 좋은 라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이 공간도 너무 이쁘게 잘 뺐어요. 나중에 이제, 어, 우리 이세가 나온다면 이제 뭐 이렇게 방을 또 해서 주면 정말 태어날 때부터 이 이쁜 집에 살면 <laughs> 네, 애가 더 이쁘게 어, 그럴 것 같습니다.
음, 음.
이제 마지막 우리 안방도 봐도 되나요?
네, 네, 안방 가시죠.
아, 예, 안방, 예, 가주시죠. 지금 안방을 보면, 안방에 보면 안방에도 실링팬을 이렇게 해주셨어요. 얘는 지금 안 돌아가네요.
얘는 조금 작은 사이즈로 넣어가지고, 네.
예, 예, 예. 그리고 침대도 이렇게 하이트, 우리 이 신혼부부의 침대 이렇게 찍으면 되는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깔끔하게 하셨습니다.
<laughs> 얼마든지.
그래서 우리 아까 지금 우리 고객님께서 얘기해 주신 것처럼 어, 칠이 타입을 찾아보려니까 잘 못 찾았다.
네.
그래서 이런 정도의 또 어떤 꾸미거나 이런 공간감을, 안방도 진짜 크죠?
어, 안방도 너무 방들이 너무 커가지고 맞아요.
음.
그러니까.
우리 고객님이 처음에 제가 요 서른 평 추천했을 때 뭐 별 차이 있을까요? 실제로 우리가 계약할 때도 좀 그랬는데 어때, 언제 느끼셨다 하셨죠?
네, 맞아요.
그 공간감의 차이를?
사실은 앞에 이제 계, 계시던 살고 계시던 분이 굉장히 짐이 되게 많은 편이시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저희가 집을 보러 갔을 때 아, 답답한데 별 차이를 모르겠는데 큰 기대치에 비해서는 많이 모자, 모자라더라고요.
음, 음. 음. 음, 음, 음.
근데 이제 다 이사 나가시고 짐 빼신 거 보니까 와, 이렇게 넓은 집이었구나.
음. 음.
그러니까 그분을 뭐 그렇게 말씀하실 게 아니라 근데 뭐 그러니까 집 자체가 제가 못, 못 알아봤었어요.
그쵸. 음, 음. 음.
저.
음. 그래서 지금 거의 다섯 평이 커진 거니까 절대적인 거는 당연히 커졌고, 그리고 요 타입이 워낙 또 잘 나오기도 잘 나왔고, 나중에 이제 또 뭐 이제 서른세 평이나 서른네 평 가면 또 <laughs> 이제 또 느낄 수 있는.
맞아요. 네, 또 소장님이랑 마주하면서 또 <laughs> 리뷰를 하고 있을 수도.
네. <laughs> 예, 뭐, 아니 뭐 여기는 좀 더 계셔도 될 것 같고, 예, 이제 그렇습니다.
네.
우리 거실 가서 조금 더 얘기를 해볼까요?
예.
네. 아유, 오늘 그 집도 초대해 주시고 이 컵, 맛있는 커피도 주시고 <laughs> 대파크.
<laughs>
<laughs> 그 지금 아마도 이제 제가 사실 우리 이천이십삼 년도였잖아요.
네, 맞-
그때부터 사실 제가 저를 찾아주신 손님들한테는 이제는 좀 오를 것 같다. 근데 그게 조금 더 이제 조금 조금 더 확신으로 가고 있어요. 최근에는 조금 더 그래요, 사실은. 지금 제가 오전에는 느레도 갔다 왔는데 이제는 뭐 이십억, 삼십억 하는 아파트도 계약이 생각보다 많이 되고,
네.
음.
근데 지금 이제 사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은 뭐 이 연산동에 아니면 요 근처에 정도 급지에 되는 뭐 한 오억에서 칠억 정도 고민하시는 분들이 아마 조금 보실 것 같아요.
음, 네.
이제 먼저 경험자 선배로서 그렇잖아요.
<laughs> 네.
우리 이 년 전에, 지금은 뭐 갈아타기를 한 거지만 이 년 전에 처음 그때 집을 살 때 그때 마음이 좀 어땠고, 지금 만약에 어 지금 집을 살까? 아니면 뭐 전세를 좀 해볼까? 뭐 어떻게 해야 되지? 막 고민하시는 나름대로 후배분들이 계실 거란 말이에요.
네.
우리 그분들에게 선배로서.
제가 뭐 아직 연차가 그렇게 부동산을 공부를 해보거나 뭐 관심을 가져본 지가 그렇게 오래되지 않아서 어, 엄청 그건 아니지만 제가 제 그냥 제 딱 이 년 느낌으로 생각을 해보면 일단 전 첫 집을 매수한다는 게 어떻게 약간 좀 거창한 말일 때 약간 이 자본주의 딱 이제 게임 플레이어가 딱 이제 참여한다는 느낌이 들었거든요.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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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내가 이제 참여했다 여기에 이렇게 하면서 그 당시에 이제 좀 불안함을 했었죠.
음.
첫 집인데 내가 이렇게 사도 되냐 하면서 다행히 뭐 조금 곁들이자면 소장님이 잘 어드바이스를 해주시니까 그렇게 가이드를 잡고 시작한 것도 있지만 타이밍 이십이 년 삼월이라는 게 사실 거기가 저희가 결정한 건 일, 이월 때였거든요.
아. 음, 음, 음. 음, 음.
집을 매수하자에 대한 근데 결혼에 대한 생각도 그때 조금 이제 준비를 하고 예, 예.
그렇죠. 조금 빨리 하셨죠.
네.
어, 그래요. 어, 그때는 근데 그게 유행 아닌 유행이었어요.
어.
다들 손님이 그렇게 느끼신 분들이 많았어요.
음.
먼저 해놓자.
음.
어.
좀 너무 바닥이라는 게 느껴졌고 그다음에 그 분위기가 바뀌고 있다는 게 느껴.
음.
결론적으로 봤을 때는 다 이런 우상향의 구조를 가고 있다. 그리고 그게 부동산적인 걸 봤을 때 장기적인 그림을 봐도 뭐 공급 부족이나 아니면 뭐 전세적인 문제 이런 것들이 크게 방향을 잡고 있고 상승으로 그리고 저희가 그걸 이 년 동안 보아, 봐오기도 했고 지금 아직도 부산은 회복기고 그리고 타지는 아직 타지는 오히려 조금 더 회복을 전고점까지 많이 붙인 것 같고 그럼 부산에 대한 메리트는 있는 것 같고 저는 또 약간 부산에 대한 생각이 그렇거든요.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그쵸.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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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되게 계단식으로 급지라고 부르듯이 저희가 딱딱딱딱 나눠져 있잖아요.
음,
저희가 지금 구체적으로 뭐 연, 연산동 어떤 급지라 말하기 웃기지만 그 위에 급지로 말하고 있는 동네가 있고 그러면 추가적으로 이 그 수요에 대한 게 점점 올라간다 생각합니다.
음, 음. 음, 음, 음,
그러면 연산동에 저희가 이제 추가적으로 이제 뭐 시드적인 부분이 늘어나거나 아니면 이런 게 바뀌었을 때 다음 급지로 가는 예정이 돼 있다 보니까 물론 일단 뭐 그런 계획이 있는데 저희도 느끼는 건 다 결국 인플레이션을 먹는 게 부동산이라고 하다 보니까 이게 자산이 쌓이고 하면 할수록 점점 그렇게 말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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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음.
노동 수익이랑 이제 불로소득이랑 차이라 하듯이 결국 부동산이 올라가는 게 더 빠르기 때문에 그리고 이렇게 상승이 예정돼 있기 때문에 지금 뭐 집을 고민하는 분이 있다 하시면 읽어주는 실거주는 무조건 하셔야 되고 예, 그건 맞는 것 같고 그다음에 자기의 이제 뭐 시드랑 이런 여건을 따졌을 때 좀 급지라고 표현하기는 좀 마음이 안, 안 좋긴 안 좋긴 하지만 맞춰서 이제 선택을 하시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음. 아. 음. 음.
그래서 신혼부부들이 좀 연산동에 많이 아무래도 정책 대출 이런 게 있다 보니까 많이 안착하신 것 같아요.
음. 음, 공인중개사 하셔도 되겠는데.
오늘 좀
아니, 생각을 좀 해보면
네. 그 말씀이 아까 그 자본주의에 탑승했다 뭐 이런 얘기 했잖아요.
네.
맞아요. 그게 이제 제가 손님들 상대 이제 응대를 상담을 해보면 처음에는 방관자가 되었다가 계약을 하는 순간
네.
어.
이젠 좀 올라야지 이렇게 이제 입장이 또 바뀌는 것도 많이 봤고.
네, 맞아요. 상승론자.
근데 이제 아까 말씀해주신 것 중에 어, 우상향한다. 아, 요게 이제 조금 우리가 시각을 조금만 바꾸면 돈의 가치가 저는 떨어진다고 그냥 얘기하거든요.
네.
부동산은 어찌 보면 가만히 있는데 우리 커피 한 잔 이제 뭐 옛날에는 천 원 주고 살 수 있었던 거를 지금은 이천 원, 삼천 원 주고 사는 어떤 개념이 됐죠.
맞아요.
돈의 가치가 저는 떨어지는 게 조금 더 좀 이해하기가 쉽지 않냐.
저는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실거주 한 채는 타이밍을 너무 재면 자꾸 놓쳐요. 타이밍을 자꾸 재야 되시는 분들은 투자자분이잖아요. 우리 주식 하시는 것처럼 주식은 오늘 들어갈까 내일 들어갈까, 오늘 팔까 내일 팔까, 요거를 고민을 계속 해야 되는 건 진짜 주식인 거고, 실거주 한 채는 사실은 뭐 삼십 년 사십 년 우리가 앞으로 계속 살아갈 거니까
아, 맞아요. <laughs> 음. 맞아요.
음.
너무 고민을 안 하셔도 되고, 또 수치적으로도 앞으로 이, 삼 년간은 계속 회복세가 좀 보이거든요. 그 뒤로는 잘 모르겠어요. 그때 뭐 북한이 어떤 짓을 할지
음.
<laughs>
<laughs> 뭐, 뭐 미국에서 어떤 일을 할지, 뭐 또,
음.
아, 맞아.
또 코로나 같은 일이 뭐 또 있을지 뭔지 뭐 그건까지는 알 수는 없지만, 그냥 지금 시점으로 나와 있는 수치로만 본다면 이, 삼 년간은 회복을 하고, 지금 이미 그게 조금 명확해 보이는 시점이거든요.
음. 음.
그래서 우리 선배님이 먼저 얘기해준 어, 이제 그런 시점이 아마 그때 우리가 데시앙 그때 계약했을 때 처음 집 제가 소개를 하고 그때도 확신은 없었을 거예요.
선, 선별하기. 네. 맞아요. 예,
맞아요.
음.
예.
이게 제가 지금 손님도 똑같이 얘기하거든요. 지금 제가 저번 주에 데시앙 오고타이 안내할 때 육억, 육억 천짜리 안내를 했어요.
음. 음.
호가로는.
네.
그래서 제가 똑같이 얘기했어요. 제가 이 년 전에 그때 오억 삼천 광고했는데 지금 그 금액이면 바로 살 것 같죠?
음.
라고 했는데 그때는 안 그랬다고.
맞아요.
그때도.
음.
예.
그러니까 그거는 결국 뭔가 절대적인 게 없다. 어, 그냥 지금 그때 어떤 상대적인 나의 어떤 판단이 중요한 거다. 이런 얘기를 드렸거든요. 그래서 지금 고민하시는 분들도 물론 뭐 그때 샀으면 더 좋았겠죠. 그렇지만 그건 이미 지나갔고 지금 내가 어떤 판단을 하냐는 네, 고객님의 몫이고, 뭐 그게 좀 도움이 필요하면 좀 얘기도 드릴 수 있고 그렇게 할 것 같아요. 아무튼 오늘 집 와보니까 너무 좋네요.
아유, 감사합니다.
네, 뭐 이 집을 또 언젠가는 매도하겠지만
음.
네.
또 그때도 좋은 가치를 받을 수 있을 것 같고,
음.
음.
동호수도 좋고요.
<laughs>
네, 집도 좋고, 네, 두 분도 너무 또 선하고 아름다우시고 멋지시고 하셔가지고 좋은 뭐 계속 앞으로 좋은 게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네.
감사합니다.
아무튼 우리 너무 말씀 안 하셔가지고 <laughs> 안 하세요?
네.
부끄러워해서.
예, 그래 오늘 뭐 아무튼 저희 데시앙 우리 어, 서른평 조금 이렇게 꾸미면 어, 좋다라는 걸 좀 보여드렸고 간단하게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네, 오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요거 머리 넘기는 거 해주셔야 되는.
아, 그건 제 중간에 넣어요. 네, 이렇게 하고.
네.